옛날 포트요? 고등학교 그 게임부가 인터넷 피씨방부였거든요. 주말마다 항상 학교에서 포트리스 하러 갔어. 음, 저 때가 그 게임에 대한 뭐 장벽을 허물어야 된다 뭐 그때 해가지고 게임부가 창설됐었어요. 게임부가. 어. 그래서 꿀잼이었다. 띵. 지금은 질병입니다. 에이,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확실하게 안 좋게 보진 않아요. 점점 개선되겠지. 가끔은 이런 생각 들어. 진짜 질병일 수도 있겠다. <laughs> 진짜 질병일 수도 있다. 음, 가끔 있어. 가볍게 즐기는 분들한테는 아닌데 시기에 몰입해서 하시는 분들에게는 질병일 수도 있어요. 이거 가지고 던진다면 던져 이 새끼야. 그냥 지고 말지. 퇴. 감기라니. 그 암에 비유해야지. 자, 뭘 해볼까. 인류 서포터들 다 밴됐어.
이런, 제가 분위기 좀 밝혀드릴 수 있었는데.
유미, 카르마, 럭스, 파이크. 좋다는 것들은 싹 다 밴됐다. 간만에 퇴지 나가볼까? 요새 서포터 밴이 엄청 많아. 어, 싹 다 죽었어. 부인맨 퇴지보이 가겠습니다. 부잇 부잇 모르가나 틀린? 오케이 됐다. 술통? 배치기 한번 여진 터트려주고요. 음, 마나굿 잘 받아치고 있어. 퇴지요? 지금 서포터 육 밴이라 <laughs> 할 게 없어. 아, 뭐야 또. 후! 아마테스 미리 박아. 우엇! 으악! 머가리! 난 야생돼지다. 안녕? 우엇! 촉! 딜교환 한번 쫙! 여진 이용해서 쫙! 시비르가 의문사 할 것 같은 그런 스멜이. 험렉실 때문에 이거 힘들어. 빡! 다행이다. 아, 리신 뭐 없었나봐. 아, 나 죽는 줄 알았는데. 나는 돼지예요. 우리 돼지 형제가 bottom 지배한다. 좋았다. 오야! 아이씨, 죽을 뻔했네, 시비르. 빼라! 야, 안 돼! 평타 좀 죽어, 너.
그거 집에 가지. 왜 그랬냐는? 아, 술 가지고 내 실수임 지송. 그냥 보통 안 이러는데? 사람마다 착한 사람도 있어. 이런 미친 돼지 새끼가 어디서 뺄거리야. 그럴 수도 있는데. 오, good? 오! 어? 미안. 이거 점사해봐. 후! 좋았어. 점사 좋았다. 요게 그래 그래 그래. 어?
물러서실까?
그래 그래 그래겠죠. 후잇? 그가 온다. 돌아가라. 그렇지. 에에에. 어! 철괴. 우리들은 쌍라이트 아니 돼지 형제다. 난 미친 돼지다. 어어. 제발 이렐이야. 그렇지. 이렐 킹트. <laughs> Bottom
더블
아트 이렐 영굿.
곧 포탑 방패가
호다다. 아이고 아깝다. 씨. 서비스 잘 내렸죠? 후? 어여여여여여. 후잇!
적을
겟! Bottom분들이 돼지 듀오가 준비한다. 웨이! 간만에 돼지 날래. 비행돼지야.
노력은 인정해주지.
어여. 아, 서비스 샷이에요. 어? 죽었다. 야! 제발 다 잡아. 그렇지.
물러서실까?
이거 보통 대답해주는데 말을 안 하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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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호이! 호다! 호다다! 호다다! 돼지! 나는 돼지예요.
우와! 아마테라스. 꺼지지 않는 불꽃이라고 하죠. 돼지류 다이브. 투힛 온. 어, 괜찮네. 어, 은근 스타일리시해서 마음에 들어. 포기했나? 포기했나? 어야다다. 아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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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한 게 아닌가? 어다다. 싹 피해주고요. 어다다 아다 아다. 뿌잇! 아이고 아이고 있으면 됐는데. 아 있으면 됐는데 잘못 눌렀어. 나는 돼지예요. 아이고 있으면 살은 건데. 손에 살쪘나? 이게 손이 아니라 발이었던 건가? 앞발이었던 것. 아다다! 이거 잡아. 오? 돼지 컷 지크로 존내 비벼. 배달 오졌죠? 배달통급? 홍석이 형 배달통급? 어, 글가 나랑 잘 맞아. 어? 어, 외형도 그렇고 친근감 좋아. 훅! 와, 그라가스 진짜 어려운 건데. <laughs> 여러분들, 저 젤리예요? 어렵긴 해. 야, 잭스가 왜 이렇게 세? 아니야, 이거 아니야. 할 수 있다. 아이오 서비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호이. 까뜨. 호이, 아다. 아다, 아다. 철괴. 아, 잘해 자식이. 날래 날래. 아이오 서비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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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연계기 애졌고 매드무비급. 이게 그 연계죠. 훅! 아, 아, 아이고 까비. 훅!
야, 딱. 어, 따 이렐이랑 세즈보다 세. 응? 아무도 칭찬 안 하네. 명예 하나? 명예 하나. 음, 음, 음. 야, 근데 서포터가 육 밴 되는 날이 오네. 아, 밴 겁나 많이 한다 리얼로. 이런 미친 돼지 새끼가. 나는 돼지예요. 난 미친 돼지다. Wait.